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예, 오늘은 고산지대의 꽃송이 정찰 산행을 왔습니다. 아, 이렇게 꽃송이가 높은 고도에 어떤 변화가 있는가, 어, 중간 정도 한 오륙백 고도에는 어, 아직 그 이 차 성장을 안 했습니다. 어, 하지만 또 여기에, 여기는 지금 그 잣나무 환경인데, 자, 그러시죠? 잣나무 환경인데, 자, 이렇게 어, 이쁜 꽃송이가 나왔습니다. 어, 어쩌면 이 산에가 한두 개씩 나오면은 큰 꽃송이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어, 한 이틀간 쉬었다고 조금 빡센데, 에, 제가 오늘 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때론 또 이렇게 쉼이 필요합니다. 어, 꼭 산이 전부는 또 아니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마음을 최근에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어, 하지만 또 이틀 쉬었다고 또 오늘은 꽃송이가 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꽃송이를 보러 왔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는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이 이렇게 와, 엄청 큽니다. 예, 제 모자하고 비교해봐도 사이즈가 비슷하지요. 자, 이런 모습인데, 야, 여기에도 와, 하나는 썩어가고, 어, 이렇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거 아, 이쁘게 생겼습니다. 어, 지금은 산이 이렇게 여름버섯으로 탈바꿈을 하고 있어요. 어, 비가 많이 오니까 이제는, 어, 식용버섯, 독버섯들이 많이 돋고 있습니다. 엄청 큰, 어, 이 접시껄껄이 그물버섯, 아, 엄청 큽니다. 어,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잣나무 그루터기에, 어, 유생이 작습니다. 이것은 어, 여기에도 있고 여기에는 꽃이 피었습니다. 아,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좀 이게 온도가 차가우면은 흰빛을 많이 감도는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작았을 때는, 어, 거지반 다 황색이 많습니다. 또 이렇게, 어, 이틀간 쉬었다고 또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한 칠백 고도에 또 꽃송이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어, 작년보다는 한 거지반 한 한 달 정도 늦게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어, 그때는 제가 여기를 한 십오 일 전에 와서 보니까 바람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어느 순간에 바람이 이렇게, 어, 바뀌었습니다. 어, 비가 오고 하다 보니까 또 절기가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겁니다. 다 이 뭐든 이렇게 때가 있습니다. 때가 되면 다 나오는 것이고, 예, 이렇게 조바심 낼 필요가 없습니다. 어, 산은 정직합니다. 거짓말을 안 씁니다. 어, 왜 안 나오는가, 왜 늦게 나오는가, 이런 걸 그해 환경에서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어, 제가 여기를 또 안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여기를 안 올라왔으면은 이런 꽃송이를 못 보겠지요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아, 아주 이쁜 꽃송이, 아, 정말로 햇빛에 여기가 지금 햇빛에 지금 조금 비치고 있으니까 더 하얗게 보입니다. 아, 얘는 좀 더 클 소질이 있는데, 아, 여기만 또 다닐 수가 없으니까. 자, 이렇게 멋진 꽃송이들이 지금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저기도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야, 행복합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 폭포 밑에서 한 이십 분간 쉬었습니다. 굉장히 시원한데, 어, 요즘 날씨가 너무 그 습하고 덥습니다. 아, 잠시나마 이 폭포수 밑에를 그 시원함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한 커트 찍고 있습니다. 아, 정말로 여기는 지금 물이 이렇게 흐르니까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물, 이런 계곡물도 바람을 만드는 겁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잣나무 능선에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제 그 환경이 완전히 바뀌니까 그 풀이 많은 자리보다는 어, 비가 계속 왔기 때문에 바람을 필요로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환경이 바뀌어서 이제는 등선 쪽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야, 이쁩니다. 어, 어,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어, 환경에 맞게 산행을 하시면은 좀 더 효율적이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그 환경이 잣나무죠. 자, 이렇게, 어, 이렇게 좀 흔한데 왜 이런 데에 있는가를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어, 지금은 올해의 환경, 또 특히, 어, 한 십 일 정도 비가, 많은 비가 왔기 때문에 꽃송이들은 이제는 바람을 찾아서 등산이라든가 훤한 자리를 찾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얘들도 이런 자리에 또 그 환경이 만들어지니까 꽃송이가 돋고 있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비가 안 오면은 또 이런 자리는 또 안 나오는 겁니다. 어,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이렇게 지금 속에 능선 같은 거, 조그마한 능선이 만들어진 자리, 어, 거기는 바람이 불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크기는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상태가 좋아요. 자, 그쵸? 이건 뭐 한 삼 일 정도 전에 나온 꽃송이들입니다. 어, 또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이게 또 여기에 이런 자리는 서늘한 바람이 살살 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람하고 관계가 있다는 얘기를 꼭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버섯류는 온도하고 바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다가 비, 예, 이 삼박자가 맞았을 때, 예, 이 버섯이 대풍이 되고, 어, 풍년작이 되고 그러지 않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 오늘 또 이렇게 우연의 일치가 아니고, 어, 이렇게 바람이 서늘하게 그 부는 자리, 그러니까 지금은 이렇게 좀 훤한 자리에가 바람이 그 통기가 잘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주는 겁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훤한 자리인데, 자, 저기에, 어, 지금 오늘 꽃송이 중에서는 제법 큽니다. 자, 이렇게 어, 잣나무 환경이고 어, 속에 지금 구릉지 또 능이 능선이 모아지는 자리인데, 자, 저기에 저기 보이십니까? 어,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어, 그의 환경을 잘 생각을 하시면은 꽃송이가 반겨주고 그걸 역행을 하면은 아무래도 확률이 좀 떨어지죠. 이 뭐든 확률이 높은 자리를 뒤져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리죠. 야, 큽니다. 정말로 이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니까 다 잣나무 환경이고 훤한데 이 자리는 바람이 지금 살살 붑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어, 이번에도 능선에 이렇게 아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삼 일 전 정도에 나와 가지고 돌출해 가지고 크고 있는 꽃송이들입니다. 어, 이쁘죠? 상태가 좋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지금 열심히 보고 있는데 예, 꽃송이는 지금 많이 보고 있습니다. 바람길이 열려 있는 자리에는 여지없이 꽃송이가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어, 이 꽃송이들도 어, 바람이라든가 온도 이런 것들이 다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 꼭 그, 그 자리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조금씩 변화가 있습니다. 그게 환경의 변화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크기는 크지는 않지만 또 이렇게 어, 아주 이쁜 꽃송이가 반겨줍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잣나무 환경에서 이렇게 훤한 자리, 예, 그러다 보니까 바람길이 열려 있는 데에서 꽃송이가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칙칙한 자리, 수분이 많은 자리는 꽃송이가 아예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올해의 환경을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지금 애들은 바람길을 찾아 나서 가지고 지금 돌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초대물을 못 봤지만 또 이렇게 많은 양의 꽃송이를 봤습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